오늘 영상은 스타벅스 기업 분석 영상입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관심이 많이 가는 종목입니다. 이번엔 스타벅스의 사업구조 및 재무 현황, 전망에 대해 하나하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스타벅스는 이천십구 년 재무제표를 보는 것보다 코로나 팬데믹에 상당히 큰 영향을 받는 기업이므로 최근 분기보고서에 중점을 두고 영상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스타벅스의 회계연도는 매년 시월에 시작하므로 지난 사월에서 유월간의 기간이 회계연도 이천이십 년 삼 분기의 마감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에서는 최악 중에 최악의 시기에 대한 실적이 이번 삼 분기의 실적인 것입니다. 실적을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사업 구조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재무제표는 사업 구조별로 실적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본사 직영이 있고 로열티를 주는 프랜차이즈식 가맹점의 유형이 있습니다. 한국의 본사 직영이 백 퍼센트라서 프랜차이즈식 가맹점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글로벌적으로는 본사 직영 점포수가 전체의 절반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지난 분기 아마도 스타벅스 역사상 처음으로 미국에서의 매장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직영점은 서른네 개의 미국 점포가 문을 닫았고 두 개의 가맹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미국 외에서는 여전히 백육십육 개의 새로운 점포가 오픈했으므로 이런 코로나 와중에도 매장 수는 백삼십 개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에 사백사십이 개 매장이 증가했으니 동기 대비 증가 추세가 대폭 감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세계 스타벅스 매장 수는 이천십구 년 연간 보고서인 텐케이에 나와 있습니다. 분기 보고서는 텐큐라고 부르고 연간 보고서는 텐케이라고 부르는데 당연히 분기 보고서는 연간 보고서에 비해서는 내용이 간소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텐케이를 보고 이해하는 것이 쉽습니다. 전체 매장이 이천십구 년 말 기준으로 전세계에 삼만 천이백오십육 개가 있는데 그중 만 오천팔백삼십사 개가 직영점으로 전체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만 오천사백이십이 개가 가맹점으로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의도적으로 반반 정도의 비율을 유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직영점이 오십오 퍼센트, 미국 외 국가는 직영점이 사십사 퍼센트 비율입니다. 아무래도 미국 외 국가에서 직영점을 운영하는 게 여러 가지로 복잡할 수도 있어서 골치가 덜 아프게 가맹점 비율이 높을 것입니다. 한국이 특이하게도 백 퍼센트 직영점을 운영하는 이유는 한국이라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극도로 경쟁적인 커피숍 시장에서 스타벅스가 위치 선정, 점포 전략 차원에서 본사적으로 대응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판단해서 백 퍼센트 직영을 운영하고 있지 않나 상상해봅니다. 어디까지나 제 혼자만의 상상입니다. 본사 직영 관련 현황을 좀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총 사백구십삼 개의 매장이 증가했고 만 오천팔백삼십사 개의 전세계 직영점 중에 무려 구천구백칠십사 개가 미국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으로 많은 국가는 중국과 일본입니다. 일본에서는 스타벅스 웹사이트에서 store locator로 보면 스타벅스 매장이 정말 지도에 꽉 차 보일 정도로 도심지에 많이 보이는 걸 경험해봐서 아는데 중국에서는 빈도상으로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은데 매장 수가 전세계 이 위인 걸 보면 정말 대국이긴 대국인가 봅니다. 한국의 스타벅스도 백 퍼센트 직영이고 이천이십 년에 매장 수가 일본과 거의 비슷한 천이백 개 이상인데 왜 한국이 여기 없지 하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스타벅스 코리아의 직영 매장은 미국 본사 직영으로는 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기 공시된 대로 스타벅스 코리아는 오십 퍼센트의 지분만 미국 본사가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한국의 이마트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스타벅스 코리아는 조인트 벤처이니 이건 licensed store, 즉 가맹점처럼 회계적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licensed store, 즉 가맹점 점포수에서 한국이 당당히 세계 이 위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안 그래도 다른 커피숍도 널렸는데 스타벅스가 세계 이 위의 매장수를 한국에 지니고 있다는 것에서 한국인의 커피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을 아이템별로 보면 beverage, food, package and single serve coffee and tea 그리고 others가 있습니다. Beverage 관련 매출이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Beverage는 다 아시다시피 커피나 기타 매장에서 판매하는 음료들이니 모두가 다 아시는 아이템일 것이고, 그 다음으로 매출 비중이 높은 food가 있습니다. Food는 다 아시는 것처럼 매장에서 파는 다양한 음식들입니다. 영상 만들다 보니 갑자기 스타벅스 가서 커피나 한잔 하고 싶어집니다. 뭐 어쨌거나 음식 관련 매출이 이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비싸서 가끔 사 먹습니다. Beverage와 food는 이천십칠 년부터 삼 년 동안 계속 매출 비중이 일정한데 유난히 매출 비중이 떨어진 항목이 package and single serve coffee and tea입니다. 매출 비중이 이천십칠 년 삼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일 퍼센트로 많이 줄었습니다. Package and single serve coffee and tea가 뭐냐면 크게 스타벅스에서 따로 파는 원두커피와 캡슐커피 그리고 차 관련 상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스타벅스 원두커피 같은 경우는 저도 커피를 여기저기서 저급부터 고급까지 다양하게 먹는 사람인지라 제 생각에는 그래도 웬만한 건 평균 이상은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존에서 가끔 specialty 원두라고 해서 주문해서 실패한 경우도 자주 있고, 제가 사는 싱가포르 근처 인도네시아의 고급 원두라고 해서 주문해도 실패하는 경우도 있는데, 스타벅스 원두는 가격은 중간 정도면서 최소한 실패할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그런 원두와 더불어 캡슐 커피가 있습니다. 저는 스타벅스 캡슐 커피를 사무실에서 자주 마시기도 하고 집에서는 일, 이 원두 커피만 사먹기 가격이 부담스러울 때는 스타벅스 원두를 자주 사먹어서 이쪽 관련 매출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실적이 매우 저조합니다. 최근 분기 실적을 조금 이따 다룰 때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업부는 Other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package and single serve coffee and tea 사업부의 매출 비중이 너무 작아서 이 부분도 Other로 묶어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십구 년 연간 보고서라 아직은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Other는 쉽게 보시면 머그컵이나 텀블러 등을 판매하는 사업과 스타벅스 비아가 있습니다. 사실 스타벅스 비아가 출시된 지는 십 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몇 번 사 먹어봤는데 적어도 십 년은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카누 커피와 같다고 할 수 있는데 가격은 비아가 훨씬 비싸고 굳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설득이 안 되는 제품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 이디야보다 또 맛이 특별히 좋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정도면 매우 간단히 스타벅스의 사업 부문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현재 최근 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스타벅스의 사업 현황을 보겠습니다. 우선 방금 보여드린 아이템 사업 부문별로 보여드리면 매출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Beverage, 즉 음료 사업부도 사십일억 불에서 이십육억 불로 급감을 하였고, food, 즉 음식 사업부도 십일억 불에서 육억 불로 급감을 하였고, other, 즉 커피 원두나 캡슐 커피, 텀블러 등의 매출도 십육억 불에서 구 점 육억 불로 급감을 하였습니다.
이건 최근 분기 보고서인데 여기서 other는 가맹점으로부터 받는 로열티, 라이센스 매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 차트는 사업부별 매출을 지난 십 년간의 트렌드로 보여주는 자료인데 보시는 것처럼 회색 부분, 즉 원두 판매와 캡슐 커피 부분의 매출은 지지부진하다고 봐야 하고 스타벅스 전체적인 매출 신장은 음료 사업과 음식 사업에 의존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매장 판매가 기업의 매출과 이익을 판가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최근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순손실이 육억 칠천팔백만 불, 즉 팔천억 원의 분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스벅도 코로나 앞에 장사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매출액을 보면 크게 company operated store, 즉 직영점의 매출이 전체 사십이억 불 중에서 삼십사억 불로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가맹점 매출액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눈에 띄는 점은 가맹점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나 폭락을 한 것입니다. 가맹점은 직영점에 비해 자본력적으로 맷집이 약하기 때문에 상당수가 폐점을 했을 것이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매출 급감으로 인해 본사 로열티 수익도 급감했을 것입니다. 직영점 매출은 삼십팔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어쨌든 전체 분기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매출 실적만 보면 정말 충격적인 실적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제대로 타격을 받은 기업입니다. 순손실 육억 칠천팔백만 불에 대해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주가 얘기는 기업 실적부터 좀 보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벅스 원두나 캡슐을 구매하는 금액이 매장 가서 사 마시는 금액보다 크기 때문에 스타벅스 매출비 중에서 일반 원두 판매나 캡슐 판매 비중이 클 줄 알았습니다만 실제로 원두나 캡슐 판매 비중은 이천십구 년 연간 재무제표 기준으로 전체 매출의 일 퍼센트만 차지하고 있으니 이와 관련 매출은 정말 무시할 수 있을 정도의 사업 규모입니다. 최근 육 분기간의 실적을 보면 Cost of Revenue, 즉 매출 원가가 최근 분기에 갑자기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별건 아니고 Cost of Revenue, 즉 COGS 비용을 에스지앤에이, 즉 판관비 안에 넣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에스지앤에이 사십사억 불에 기존의 씨오지에스로 잡았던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분기 보고서에 공시되어 있듯이 기존의 COGS, 즉 매출 원가로 잡았던 비용을 Product and Distribution Cost로 새로 분류해서 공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Product and Distribution Cost는 가령 직영점에 납품하는 원두, 식자재 등등 비용이고 이는 Selling Expense의 일종으로 에스지앤에이 판매관리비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어쨌거나 전체 Operating Expense, 즉 영업비용이 오십억 달러이고 매출액 사십이억 불을 넘어서서 영업 적자가 났습니다. 이건 트렌드를 보니 매장 수를 파격적으로 줄이지 않는 이상 현재와 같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매장의 영업 활동에 굉장히 큰 제약을 받는 이상 막대한 고정비가 지속적으로 지출되기 때문에 이 상황이 당장 개선되기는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어, 재무적으로 더 이상 스타벅스에 대해 볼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일단 요지는 현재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는 현재의 사업 구조로는 코로나가 종식되기까지 현재 실적이 개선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스타벅스는 현재 직영점 사백 개 매장을 닫고 테이크아웃 형태의 매장들을 연다고 합니다. 아마도 코로나가 일 년 내에 종식되기는 힘들 것이니 코로나 언택트 시대에 맞게 테이크아웃, 드라이브 스루 등의 형태의 매장을 확-, 확장하고 일반 매장은 점차 줄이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to go, 즉 테이크아웃 형태 매장으로 어느 정도의 사업 형태를 변경한다는 건데, 물론 이게 스타벅스 경영진 입장에서는 최선의 선택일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 회의적입니다. 이건 제 개인 의견입니다. 일단 전세계 삼만 천 개 매장이 있다고 서-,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고, 그 중에 미국에 있는 매장 수가 만 팔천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살아본 적은 없고 여기저기 여행이나 업무차 다녀본 적만 몇 번 있는데, 일단 뉴욕, 특히 맨하튼 같은 지역 같은 경우를 제 짧은 경험으로 보면 제 느낌으로는 테이크아웃 하는 고객의 비율이 한국보다는 높은 것 같습니다. 출퇴근길에 아니면 외근길에 또는 외출 중에 매장에 잠시 들러서 커피를 가볍게 테이크아웃해서 가는 고객들이 제 느낌에는 한국보다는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냥 스타벅스에서 비싼 돈 내고 커피 마시면 자리값이 포함되어 있으니 앉아서 시간을 보내다 가는 고객들이 많은데, 미국은 테이크아웃 고객 비율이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코로나 사태가 미국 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개선되지 않는 상황에서 출근 자체를 안 하고 재택근무를 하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외출 자체를 자제하는 마당에 테이크아웃 하는 사람들이 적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는 보통 직접 원두를 내려 먹지 스타벅스에 가서 테이크아웃 해서 오는 경우는 없지 않겠지만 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 등의 매장에서 파는 스타벅스 원두나 캡슐 커피의 매출이 그렇다고 현재 상황에서 개선되지도 않을 것 같고, 일단 제 생각에는 백신이 나오는 게 최대한 빨라봐야 내년 여름경이라고 하니까 적어도 향후 일 년간 스타벅스의 실적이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주가는 삼월 폭락 이전의 전고점을 아직 회복 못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실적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주가가 많이 회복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고 갑자기 생각이 드는 말이 썩어도 준치입니다. 아무리 못난 종목도 요즘은 나스닥에 있으면 이 정도 주가 회복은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스타벅스는 배당성이 강한 종목 중에 하나라 현재 기준으로 배당률은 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피이알은 칠십팔 배입니다. 일 년 전에 비해 주가가 겨우 사 점 이팔 퍼센트 빠져 있으니 컨택 관련 업으로 먹고 사는 기업치고 엄청 선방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명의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를 보면 현재는 이 점 오삼 퍼센트 고평가라고 하니 목표가와 현재 주가는 거의 비슷합니다. 의견은 열네 명은 중립, 열네 명은 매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의 컨센서스를 보면 항상 중립 의견이 우세하고 매수 의견도 꽤 있었습니다. 올해 트렌드를 보면 컨센서스의 목표가가 주가보다 약간 높게 형성되어 있어서 올해 스타벅스의 주가는 약간 저평가다라고 보는 것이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입니다. 기관들의 움직임을 보면 작년 이 분기에서 사 분기까지의 기관의 순매도가 있었는데 올해 세 개 분기를 보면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 보시는 그래프에서 초록색이 매수이고 빨간색이 매도인데 보시다시피 초록색이 더 많은 순매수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관 중에는 뱅가드가 무려 칠 점 칠팔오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점이 눈에 띄기는 합니다. 특별히 뱅가드가 스타벅스에 무슨 뜻이 있어서 많이 투자한 건 아니고 무려 칠천조에 가까운 자산운용 규모를 가지고 있는 운용사가 뱅가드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패시브 자금으로 프로그램 매수한 금액이 이 정도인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스타벅스 영상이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향후 기업이 어떻게 될지 가늠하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 종목 관련 기사들을 상당히 많이 봤는데 요지는 이렇습니다. 일단 현재 실적이 예상보다도 안 좋게 나오고 있긴 한데 현재 직영 매장들을 닫고 있고 이는 곧 고정비를 줄인 효과가 나올 테니 기업의 이익 차원에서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개선이 될 것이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맞게 드라이브 스루 등의 테이크아웃 매장들을 공격적으로 확장해 나갈 테니 이 역시 어쨌거나 현재보다는 실적이 개선될 것이니 스타벅스 종목의 전망은 밝아 보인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I really shooting. Yeah, I'm shooting in raw sixteen second, and so there's only eight.
스타벅스 종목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코노미스트들이 적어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찾아본 바로는 없었습니다. 여기서 또 주제넘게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뭐 현재보다 실적이 개선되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코로나 시대 이전보다 주가가 높아지는 것이 쉬울까입니다. 현재 주가가 이미 코로나 시대 전의 주가만큼 올라와 있는 상황이니 말입니다. 스타벅스는 항상 우상향을 강하게 해온 종목은 맞습니다. 군데군데 횡보와 조정은 있었지만 항상 우상향을 강하게 해온 종목입니다. 올해는 사정이 좀 다르겠지만 항상 매출도 증가해온 기업입니다. 성장주라고 하긴 애매하지만 그래도 세미 성장주로 봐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꾸준히 성장은 해왔습니다. 올해 역사적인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처음 매출이 줄어들겠지만 역사적으로 매출이 줄어든 적이 없을 만큼 계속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도 세계 경제 규모가 성장하는 만큼 함께 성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 어느 매장을 가더라도 가급적 동일한 원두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품질 관리, 그리고 스타벅스 고유의 인테리어와 다양한 스탠다드들은 확실히 스타벅스만의 아이덴티티가 있고 경쟁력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싱가포르만 해도 제가 십오 년 전에 싱가포르에 출장 갔을 땐 과반수가 커피빈 매장이었는데 현재는 스타벅스가 커피빈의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눌러서 커피빈은 소수 매장만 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긴 합니다. 여기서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물론 제 의견은 이 영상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에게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참고하실 만한 가치가 없는 의견일 수도 있으니 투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선택 하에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암튼 제 의견은 굳이 지금 스타벅스에 투자를 해야 하나입니다. 당장 코로나 팬데믹이 백신 개발 현황을 보면 일 년 내에 종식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 컨택 업종 관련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스타벅스를 투자할 필요는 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물론 코로나가 종식될 분위기가 보이고 백신이 임상 삼 상이 거의 끝나가고 곧 양산된 백신이 배포될 것 같다라는 기사가 뜨기 시작하면 스타벅스를 매수하기 최고의 타이밍이 올지도 모릅니다. 주가는 끊임없이 상승을 해왔고 게다가 배당도 매력적으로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매수해서 일 년 동안 주가가 가령 이십 퍼센트 오른다고 해도 애플이나 엔비디아가 앞으로 이십 퍼센트 오를 확률과 스타벅스가 이십 퍼센트 오를 확률 중에 애플과 엔비디아가 이십 퍼센트 오를 확률이 더 커 보인다면 굳이 스타벅스를 투자할 필요가 적어도 현재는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은 조심스럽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스타벅스는 사업 구조가 꽤 단순하고 적어도 실적에 대한 극적인 반전이나 개선이 예상되는 종목은 아니기에 그렇게 많이 말씀드릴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줄이고 다음 영상은 피앤지라고 불리우는 프록터 앤 갬블이라는 기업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스타벅스는 개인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해본 기업인데 피앤지는 제가 한 번도 매수해본 종목은 아니지만 나름 기업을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이번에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